본격적으로 파이브지 서비스가 시작이 됐음에도 통신주 주가가 영 신통찮습니다. 통신사들의 초기 비용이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감에 투자자들이 머뭇거리는 모습인데요. 전문가들은 오는 삼 분기부터 통신사 실적을 기대해도 좋다고 조언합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파이브지 시대의 개막과 동시에 투자자들의 통신사 실적에 대한 우려가 높습니다. 당장 올해부터 파이브지 주파수 비용 상각이 들어가는 데다 파이브지 무제한 데이터 요금제 출시와 가입자 유치 마케팅 등으로 비용 증가가 예상되는 탓입니다. 투자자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당장 삼 분기부터 통신사들의 높은 이익 성장이 기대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통신산업의 경우 이동전화 서비스 가입자당 평균 수익이 만 원 상승할 경우 연간 칠조 원의 매출 증가가 가능하다면서 극단적으로 파이브지 관련 초기 비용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고 가정해도 영업이익은 육십 퍼센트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신사들이 삼 분기 쪽이 좋을 거예요. 주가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계속 아, 불확실성 믿지 않으니까 계속적으로 시차를 두고 움직이는 건데, 그래서 이제 서서히 거기 관련된 기대감이 결국은 이제 생길 시점이라 통신사가 그냥 투자를 할 이유는 없잖아요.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돈을 벌게 돼 있어요.
에스케이텔레콤은 특히 하반기 turnaround가 유력하다는 판단입니다. 이동전화 매출액뿐 아니라 십일 번가 영업이익 흑자 전환과 캡스 이익 반영이 힘을 실어줄 전망입니다. 여기에 유월 배당금이 증가할 가능성도 높게 점쳐집니다. 엘지 유플러스 역시 파이브지 가입자 급증세를 바탕으로 늦어도 칠월 이전에 탄력적인 주가 반등이 기대된다는 조언입니다. 특히 경영진의 성향을 감안할 때 과다한 비용 투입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돼 향후 삼, 사 년간 고성장세가 전망됩니다. 통신장비 관련주로는 케이엠더블유와 솔리드, 다산 네트웍스, 알에프에이치아이씨 등을 눈여겨볼 만하다고 추천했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